안녕하십니까, 핏분의 이상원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남자를 위한 하체 운동에 대해 알려드릴까 합니다. 남자 하체 운동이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것은 백스쿼트, 바로 바벨 스쿼트입니다. 헬스장에 가면 가장 많이 하는 운동 중 하나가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스쿼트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벨을 이용해서 하체 운동의 꽃 백스쿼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은 그립으로 발을 잡고 바벨은 상부 승모근 위에 올려둡니다. 골반의 넓이로 발의 보폭을 서고 앞꿈치를 오 도에서 십오 도가량을 바깥쪽으로 벌려줍니다. 그 다음 발바닥의 중앙 부위에 중심을 맞춰주고 가슴을 열어줍니다. 골반 앞쪽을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세우며 그대로 앉아줍니다. 엉덩이와 무릎이 수평이 되는 지점에서 잠깐 멈췄다가 지그시 밀어내며 일어섭니다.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허리를 과도하게 세우면 허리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 허리가 굽어지지 않게끔만 상체를 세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쿼트를 하면서 호흡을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내려간 자세에서 힘을 가장 많이 줘야 하는 지점에 호흡을 멈추고 올라가서 쉬는 지점에서 호흡을 짧게 내뱉어줍니다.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고 복압을 유지한 채로 내려와서 힘을 주는 지점에서 호흡을 멈추고 올라와서 호흡을 짧게 내뱉어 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무릎 방향을 발끝 방향에 맞춰줄 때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 방향이 아닌 세 번째 중간 발가락 방향으로 맞춰서 무릎의 간격을 맞춰줍니다. 하체 운동의 효과로는 신체 중 근육이 가장 많이 분포하고 있는 부위가 하체이기 때문에 하체 운동을 해줌으로써 테스토스테론과 성장 호르몬이 더욱 분비되어 상체 근육량 발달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하체 운동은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게 되고 칼로리 소모와 지방 제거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근육량이 늘어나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운동을 하지 않는 시간에도 칼로리 소모 효과를 계속해서 볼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다고 피하지만 말고 정확한 자세로 스쿼트를 익힌 후에 하체 운동으로 꼭 스쿼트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핏분 영상은 핏분 유튜브, 네이버TV, 카카오TV, 페이스북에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